대두다. 안녕하세요. 제가 한참 전에 되게 이상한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 속눈썹이 1cm가 넘게 자라서 그거를 이제 뽑는 영상을 올렸는데 저는 그걸 아무도 안 볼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조회수가 올라가는 거예요. 채널 통계에 들어가 보니까 안검 내반으로 검색하고 들어오신 분이 많더라고요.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안검내반 수술을 2006년 7월 4일 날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2019년 7월 19일이니까 딱 3년이 지났습니다. 보시다시피 제가 눈 수술한 거 모르시겠죠? 먼저 제가 가지고 있었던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속눈썹을 눈으로 밀어 넣어서 속눈썹이 눈 안에 닿을 수밖에 없는 덧눈꺼풀로 인한 안검 내반증이 있는 상태였습니다. 나 속눈썹 찔려 이러는 사람 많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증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15분, 20분 한 곳을 집중하고 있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눈이 침침하고 시큰거리고 그리고 햇빛을 보면 눈을 뜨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고등학교 때는 3분의 1밖에 안 찌르던 속눈썹이 이제 거의 절반 이상 들어가서 눈알과 함께 움직이는데 절대 건강에 좋을 리가 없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저기 검색을 하다 제가 안검내반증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병원에 어떻게 갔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대학병원은 2차 진료기관이라서 1차 진료기관에서 먼저 위탁증 같은 것을 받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안과에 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안과에서 보기에도 제 상태가 많이 심각한 거죠. 그래서 그냥 증서를 써줬어요. 그걸 가지고 이제 대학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들이 어떻게 이걸 참고 살았냐고, 성격 진짜 좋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이제 수술과 수술 경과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눈 수술이 실비보험 처리가 됐습니다. 실제로 낸 비용은 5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이제 처음에 여러 가지 검사를 하고 병실에 가서 수액을 맞았어요. 눈에 붓기 줄여주기 위해서 혈류를 줄인다고 얼음찜질을 1시간 동안 했습니다. 왜 저를 휠체어에 앉혀서 갔는지는 모르겠지만 휠체어에 앉아서 병실로 끌려갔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아트임을 해야 한다는 의사 선생님 권유가 있었습니다만은 무릎하지 않고 수술만 해주십시오 해가지고 휠체어에 앉아서 병실에 들어가서 누웠습니다. 제가 의사 선생님이 아니라서 뭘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누워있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독을 하고 렌즈를 끼워줍니다. 근데 이 렌즈를 끼면 눈앞이 안 보여요. 하지만 조명은 다 들어옵니다. 수술할 때 그 조명이 너무 세서 눈을 찌르는 그때 그것이 너무 힘들었어요. 고통보다는 빛이 너무 밝은데 눈을 뜨라고 하세요. 자꾸 뜨라고 하시고 이제 눈 아래를 수술하다 보니까 눈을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그럼 눈을 계속 뜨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빛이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이제 소독을 하고 렌즈를 끼우고 마취 주사를 놓을 것 아닙니까? 주사 맞는 것을 무서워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막 눈을 막 깜빡깜빡 하면 의사 선생님이 주사 놓는 게 힘들 거 아니에요? 나는 의사 선생님이 주사바늘 놓는 거 힘들지 않게 눈을 뜨고 생각해보니까 눈이 두 개인 거예요. 느낌상으로는 한 15분 동안 조명은 세고 후비적거리고 아픈 느낌보다 계속 뭔가 뻐근하게 잡아당기는 느낌이 계속 났어요. 그리고 한쪽이 더 유난히 아팠던 것 같아요. 수술이 끝나고 나니까 한 50분에서 1시간의 시간이 지났더라고요. 눈에 테이프를 붙이고 나왔습니다. 얼음 찜질을 하면서 계속 누워 있었어요. 눈에 이렇게 붕대를 풀었는데 아래 실밥이 있잖아요. 그 실밥을 그대로 붙이고 다음 날인가 이튿날에 모임에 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제가 눈 수술한 걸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붓기도 없고 실밥이 아래 속눈썹처럼 보여서 사람들이 눈을 꼬맨지도 몰라요. 그리고 일주일 뒤에 실밥을 뽑으러 갔습니다. 이제 의사 선생님이 소독을 해주다가 속눈썹 하나만 뽑을게요. 뽑는지도 몰랐어요. 그 정도로 실밥 뽑는 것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 다음엔 다시 병원 올 필요가 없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모습을 보시면 흉터는 전혀 없습니다. 제 후기가 어떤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항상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다 말씀드릴게요. 그럼 안녕!